에코씨 산진이의 선생님을 위한 생태미술 마흔세 번째 콕콕 낙엽 바느질.
안녕하세요. 생태교육 전문기업 주식회사 니스 대표 산진입니다. 오늘은 숲바닥에 가득 떨어진 낙엽을 실로 꿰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아이들과 낙엽을 실에 꿰어 여러가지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바늘 만드는 방법, 그리고 활동 몇 가지 소개할게요. 오늘 소개하는 바늘 만들기가 가장 편하고 아이들도 재밌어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솔잎을 바늘로 사용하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흔히 보는 소나무 잎은 끝이 둘로 갈라지는 토종 소나무와 셋으로 갈라지는 리기다 소나무, 다섯 개로 갈라지는 잣나무가 있습니다. 바느질 놀이에 사용할 소나무 잎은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한번 뚫어볼까요? 먼저 바닷가에서 자라는 해송이라고 부르는 곰솔 소나무 잎으로 뚫어보겠습니다. 쑥쑥 잘 들어가죠? 다음은 북아메리카에서 온 세 가닥으로 갈라진 리기다 소나무 잎. 곰솔보다는 덜하지만 잘 들어갑니다. 우리 숲에 자라는 토종 소나무는 리기다보단 약하지만 그래도 잘 들어가는 편이지요. 정원수로 많이 심는 스트로브 잣나무는 너무 부드러워서 아예 들어가지도 않는군요. 짧은 섬잣나무도 들어가긴 하지만 잎이 짧고 다섯 가닥이나 되니 조작이 쉽지 않습니다. 바느질 놀이에 가장 좋은 솔잎은 곰솔과 리기다 잎입니다. 우리 주변 숲에도 많은 리기다 소나무 잎이 가장 구하기 쉽고 편한 바느질 재료입니다. 솔잎의 가지 쪽 끝은 얇은 막으로 된 잎집에 여러 개의 잎이 뭉쳐 쌓여 납니다. 또 반대쪽 끝은 갈라져서 바늘처럼 뾰족하죠. 이 잎집이 있는 부분에 실을 끼웁니다. 접혀 나온 실 부분이 너무 짧지 않게 끼워야 빠지지 않겠죠? 여러 개로 갈라진 잎 끝을 손으로 모아지고 낙엽을 뚫어 바느질합니다. 붉게 물든 졸참나무 잎을 꿰볼까요? 쏙쏙 잘 들어가죠. 실깨기 첫 번째 작품은 나뭇잎 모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바늘을 닮은 솔잎 특징을 가지고 만든 솔잎 바늘, 정말 재밌겠죠? 두 번째 바늘은 빨대 바늘입니다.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바늘이에요. 얇은 우유나 요구르트 빨대에 실을 먼저 끼웁니다. 그리고 나뭇가지를 끼워 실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 줍니다. 이제 빨대 끝이 뾰족해지도록 어슷하게 자릅니다. 끝이 많이 뾰족하니까 조금 둥글게 오려주는 게 좋겠죠? 자, 이제 잎을 끼워 보겠습니다. 쏙쏙 잘 들어가죠? 다섯 여섯 장을 함께 뚫어도 잘 들어갑니다.
세 번째 바늘은 빨대에 실을 끼우고 이쑤시개를 길게 꽂아 만드는 이쑤시개 바늘입니다. 이 바늘도 잘 들어가겠죠? 네 번째 바늘은 바로 니스몰에 있는 낙엽 꿰기 바늘입니다. 니스 나무 바늘은 지난해 올린 단풍 꿰기 모빌 영상을 검색해서 봐주세요. 이렇게 만든 바늘로 낙엽을 종류별로 꽂아 걸면 멋진 낙엽 모빌이 됩니다. 하나이가 바늘 하나를 들고 다니며 마음에 드는 낙엽을 찾았을 때마다 꽂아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층층이 쌓인 낙엽 꿰기가 완성됩니다. 그것을 걸면 낙엽 모빌 완성! 다음은 나뭇잎의 앞쪽에서 들어가 뒤쪽으로 나오는, 들어갔다 또 나오는 두 번을 끼워서 한쪽 면만 보이도록 하는 꿰기 방법입니다. 이렇게 깬 잎은 숲에 걸어서 발처럼 사용하기도 하고요. 몸에 둘러서 옷을 만들기도 합니다. 생태놀이에서 가을 낙엽으로 패션쇼 등을 할 때 이렇게 꿴 잎을 몸에 두르고 옷을 만들어 입기도 하는 거죠. 오늘 낙엽바늘 가지고 하는 미술놀이, 바늘 만드는 방법 알아봤습니다.